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소명받은 자의 삶의 태도를 달려가는 것과 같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달려가는 것은 어떤 결승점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결승점을 푯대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푯대를 시간상으로 생각한다면요, 우리의 일생을 마치는 날입니다. 의미상으로 생각해 본다면 이 푯대는 마침내 주님을 뵙는 시간입니다. 더 이상 이 물리적인 세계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위해서 부활체로 변화돼서 살아가는 이 세계로 들어가는 시점이 바로 곧 푯대입니다. 그 결승점에서 바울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일생을 충성한 보상으로서 주어지는 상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른 곳에서는 이것을 생명의 면류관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실제로 구체적으로 무엇일지 참 궁금한 점이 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인상적인 것은 어떤 분들은 이런 것을 표현하기를 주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자체가 이미 이 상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어봤습니다. 이런 점에서 생각한다면 주님도 비슷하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제자들을 전도대로 파송했을 때 말입니다. 제자들이 돌아와서 보고합니다. 귀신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얼마나 대단한 역사를 경험했는지 여전히 놀라운 마음으로 주님께 이렇게 자랑스럽게 보고했었을 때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귀신이 쫓겨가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하늘에 너희의 이름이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이런 주님의 말씀을 생각한다면요, 이미 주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자체가 큰 상을 받은 것이라는 그러한 생각에 얼마든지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공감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수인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자체가 이미 큰 상을 받은 것이라는 관점인데요. 이 점을 우리는 깊이 생각할 가치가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들은 간간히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에 대해서 간간히 말합니다. 과연 우리 자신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살아갈 때 많은 필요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 우리도 과연 그러한 생각을 하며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갈 때 많은 결핍을 느낍니다. 이것도 있었으면 좋겠고 저것도 있었으면 좋겠고, 이것이 없어서 불편하고 저것을 아직 달성하지 못해서 아쉽고, 이렇게 결핍을 느끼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다는 이 마음은 정말 이 세상의 삶을 초월한 입장에서 살아가는 참으로 높은 수준의 신앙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만일 여기에 도달한다면 더 이상 바랄 수 없는 차원의 높은 신앙일 것입니다. 자, 이러한 차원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동시에 바울은 아직 이런 생각을 품지 못한 성도들을 배려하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5절을 보니까 달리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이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이런 관점을, 이런 고상한 신앙의 차원을 꼭 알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표현한 대로 이런 관점이 무엇입니까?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그러한 마음가짐입니다. 16절을 보면 성도의 삶이 무엇인가 할 때에 성도의 삶이란 먼저 바른 방향을 잡고 그 방향으로 쭉 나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느 수준에 이르렀든지 더 높은 차원의 신앙이 있을 것이고 아직 출발하는 단계의 초보적인 신앙이 불가피하게 있을 것 아닙니까? 그렇지만 바울은 어느 수준에 이르렀든지 자기 믿음의 분수에 맞게 그대로 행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오래도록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내가 여전히 이런 부족한 모습이 있구나, 때때로 나에 대해서 실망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멈추지 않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낙심하고 주저앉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해 볼 때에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서 부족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마땅한 자세는 무엇입니까? 자신에 대해서 부족함이 느껴질 때에 실망하고 절망하여 멈춰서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대로 행하는 바로 이 모습이 성도가 가져야 할 마음이요, 주님도 우리에게 이것을 원한다고 생각됩니다. 자, 17절에서 바울은 참 바울 서신 중에서도 놀라운 말을 한마디 하고 있는데요.
나를 본받으라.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이런 말을 합니다. 자, 우리 어떤 선생님이 나를 본받으라는 말을 대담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생각해 볼 때에 바울이 어떤 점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자신이 이미 완성된 자이기에 이런 완성된 모습을 본받으라, 이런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바울이 생각하기에 나도 여전히 부족하다. 나도 여전히 달려가고 있다. 저 표대를 향해서 나도 줄곧 나아가고 있다. 그러므로 바울이 나를 닮으라는 것은 바로 이 표대를 향해서 쉼없이 달려가는 이 태도, 이 마음가짐, 저 결승점을 향해서 달려가는 성도의 삶의 태도, 이것을 닮으라고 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오늘 본문을 계속 읽어갈 때에 바울에게는 늘 아픈 마음이 있습니다. 바울로서는 눈물을 머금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의 주변에도 얼마나 많은 신앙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있었겠습니까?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떠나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바울의 주변에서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바울로서는 그들의 종착지가 보입니다. 그들의 그 마지막 종착지는 멸망의 길을 향한 종착지입니다. 그들의 하나님은 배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배는 무엇인가를 채우는 것이죠. 즉 물욕을 여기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이런 태도가 아니라 물욕을 채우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것은, 우리가 물질적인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이 대다수의 사람들 속에서 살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짚을 것은 저 위에서 하나님께서 오라 하시면 오늘이라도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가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입장이라는 것입니다. 단 한 줌도 우리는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데요. 물신주의로 사는 사람들은 대단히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참으로 똑똑하고 지혜로운 것 같아도 그 마지막에 무슨 일이 있을 것인가를 헤아리지 못하는 큰 어리석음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물신주의자들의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오늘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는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사는 존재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맞으러 기다리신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대목을 이야기하는데요. 그때 우리의 낮은 몸은 그분처럼 영광스러운 몸의 형체로 변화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의 신앙이 가지는 핵심적인 교훈입니다. 참 여기서 주목되는 대목이 있는데요. 부활이라는 말을 다른 데에서는 많이 쓰고 있지만은 여기서는 부활이라는 개념 대신에 변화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주목하게 됩니다. 부활체로 우리의 몸이 변화된다고 우리가 거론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변화하게 될 것이다. 요한계시록 21장입니까? 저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에게 있을 일에 대해서 떠오릅니다. 이제 다시 사망이 없겠다고 합니다. 아픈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 없겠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에 많은 고통과 아픔과 아쉬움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저 영원한 나라에서는 이 모든 결핍과 애통한 마음은 전혀 이제 다시는 없을 것이다 말합니다. 온전히 변화된 삶입니다. 저 영원히 사는 영광스러운 형체로 변화되어 살아가는 그것을 바울은 표대로서 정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표대를 향하여 오늘도 우리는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